Android 신호 허브를 위한 Ave.ai는 신호 기반으로 다음 인기 매매 동전을 찾습니다. 주요 단계 시작. 신호 허브를 찾습니다. 응용 프로그램을 열고 발견 페이지와 신호 허브 페이지로 직접 이동하여 스마트 돈으로 좌초된 매매 코인을 필터링합니다. 신호 허브 기계사는 대부분의 달 총격 동전을 감지했다. 단계 2. 내 동전 선택 방법 탐구. 이 프로세스는 안드로이드와 iOS에서 거의 똑같습니다. iOS에서 작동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호 허브는 현재 솔리드 BSC 네트워크에 대한 신호 경고를 지원합니다. 달 사냥 시 네트워크를 변경하려면 오른쪽 상단을 탭하세요. 그 다음으로 유망한 토큰을 탐지하세요. 강한 상승세는 더 많은 경보에서 시작됩니다. 신호 경보로 조기 진입하면 큰 수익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시가총액은 프로젝트의 성숙도를 반영한다. 시가총액이 작을수록 위험과 상승 잠재력이 높아진다. 시가총액이 커질수록 위험과 상승 잠재력이 낮아진다. 상대적으로 세부 사항을 확인하는 테쿠엔토를 누릅니다. 시장의 촛대를 분석하십시오. 크리스마스 트리 패턴이나 폭포 패턴은 일반적으로 암호화폐가 붕괴될 것이라는 신호를 보여주며 카펫 당기기 위험이 높은 것들을 피한다. 몇 안 되는 소유자 Ave 포괄적인 분류를 제공합니다. 내부 사람 카바르 낚시에 초점을 맞추다. 소유자 유형이 많은 세트를 조심하세요. 세기. 인터넷 서술과 사건에 대한 정보 스캔의 소스는 거의 없다. 높은 견인력은 토큰 위험 감소와 더 큰 달 잠재력을 의미합니다. 4Bugamza. 이 토큰은 현재 상대적으로 낮은 위험을 보이고 있으며 상위 10개의 토큰 소유자 세부 정보와 LP 잠금 상태가 있습니다. 신호 허브 튜토리얼 불만.